잠깐만, 너가 어떻게 돼? 너가 지금 4년 전에 몇살 때, 18살 때, 아나키로 데뷔인가? 어. 미키 연대기. 미키 연대기. 미키 <laughs> 연대기 한번 풀어봐. 어차피 아린전이니까 어. 어. 17살 때, 17살 때 첫, 팀으로 첫 팀으로? 프라임. 프라임이라고 있었어요, 옛날에. 어, 그러니까 어, 어, 한라, 어. 한라봉이랑 같이. 한라봉이 칸이잖아. 네. 어. 같이 있었어요. 음. 무급. <laughs> 아이, 그냥. 아, 누구? 저기서. 아 어, 프라서 아니, 프라임에서. 아, <laughs> <한라봉이라. 웃음> 야, 한라봉이랑. 한라봉이랑. 야, 숙소에서 씨, 밥도 주고 잠도 잘수 있으면 개뿔 아니야, 형님? 아직 한이랑? 예. <laughs> 네. 어, 아, 돈은 아, 생각도 안한 거구나. 아, 밥도 주고 재워주는데 개뿔 아니야, 씨. 우리 형 깻만 하면 돼. 전기세 안 내고? 네. 전기세 안 내고. 아, 그냥 어, 어, 개뿔이야, 어. 씨. 어. 아, 무러자무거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어, 17살 그래서 자퇴하고! 그때, 그때 저는, 저는, 어. 나이, 나이가 안 돼서 대회를 못 나가가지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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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치한라봉형은 프라임에 남고, 저는 응. 삼성 연습생이었어요. 아, 아, 17살 때? 네, 어, 삼성으로 있다? 그러니까, 18살 어. 18살 삼성이 그때 어. 멤버 중다 좋았나? 인프 데프트 있었을 때. 지렸을 폰. 때네! 제가, 다데니 말래 오! 그, 다데니 말래로 그, 들어갈 수 있었어요. 어어어, 어, 어. 근데. 근데, 어, 근데, 여기서 그, 사건이 그, 있구나, 어. 30만원 받으면서, 30만원 <laughs> 아, 야, 프라임에서는무급이었는데 여기서 어? 밥도 주고, 잠도 지어주고, 심프랑데프트 보고, 그게 그, 또 누구야? 어. 나대 밑에서 30만원? 고등학생인데, 30, 30만원? 30만 <laughs> 30만 원. <laughs> 와 존나, 개쩔어. <laughs> 어, 존나 했어. 그 갔다가, 어. 삼성 코치님이, 삼성 <laughs> 코치님이, 저 통수 사가지고 <laughs> 말도 없이 <laughs> 학... 말인대말어 네. 네. 말도, 말도 없이 학교 자퇴했는데 <laughs> <그치>? 잠수 타셔가지고 <laughs> 학교만 자퇴했고 팀원 숙소에 못 들어간 상태. <laughs> <와 씨. 웃음> 어느 생각도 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아, 프라임 할 때는 학교 다니면서 했었는데. 네. 삼성호 씨님께서 이제, 아 미키님, 당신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30만원 드리고 이거 할 테니까 자꾸 자퇴하고 저희 팀 들어오세요. 아니, 제가 자퇴 맞아요. 다 해놨는데? 폰이랑 데프트 이런 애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고, 학교. 음. 다 자퇴할 때너 자퇴해야 된대요. 그럼 바로, 바로 자퇴하고 갔죠. 어. 근데 갑자기 잠수 타시는 <laughs> 거예요. 연락이 <놀라게 웃음> 없어요. 아, 그래가지고. 아, 씨발, 나 죽겠네. 학교 다, 니지 다, 이제, 중졸이고, 이제, 팀도 없고. 하다가. 아다가이열 18살, 17이야, 그때도? 이제 18. 18살, 18살, 아, 고이 프라임 터지고. 프라임 <목> 터지고. 한라봉이, 이제, 거기서, 그, 그거 됐어요. 뭐. FA. 어. 프리에이전트. 되고. 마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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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침, 뭐가 새끼야, 네. 마침. 중국에서 저희가 왔어. 아, 왔어요? 중국에서? <laughs> 야, 야, 중국에서. 열 <laughs> 18살 때. 어, 중국에서. 월드. 월드 엘리트. 월드. 어, W? 예 네, 거기서 왔어요. 명문이잖아, 존나 명문이잖아, W. 어. 아, 그래가지고. 그. 어. 제가 제주도까지 차가면서 동아영 꼬셔가지고, 어. 중국으로 딱 갔는데, 어, <laughs> 월급 10대 막! 아, 1대 150만원! <laughs> 와, 10만 <laughs> 됐어! 야, 그러면, 이거네! 무으면서 어, 어, 30, 150이 아니고, 묶으면서 어. 150이네! 네. 아, 그래가지고, 어. 어 아니, 동아영이라, 진짜. 아, 동아영이라. 어. 어. 와우, 걔 10대 박아냐? 우리 출세한 거 아니야? 150 받는다고? 는 가자, 150은 개꿀이잖아. 개쩔잖아. 어. 따로 가서 노예기하고몇 년, 몇 년, 3년 1000시 아, 150개가 올라가네. 와, 10대 박, 진짜. 어, 아. 어, 3년. 3년, 3년 150딱찍년150딱 어, 찍어. <laughs> 진짜 지렸죠. 어. 아, 그, 그렇게 해서, 어. 150 하다가, 저는 도중에 팀 나와서, 어. <laughs> 어떻게 협회가 도와줘가지고, 계약해지는데, 할라보 어. 3년 동안? 그냥 노예새끼니까, <laughs> 팀 여기로 팔렸다가, 저기로 팔렸다가, 여기로 팔렸다가, 저기로 팔렸다가. 월 150, 고적에? 그쯤에서 조금 어, 더 올렸단다는데. 아, 좋아요. 어, 어. 어. 아, 많이 아니고 한1년 정도는 150 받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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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어, 어, 어. 오른 걸로 아는데. 저기 아, 저기로 다 저기로 팔렸다가. 저기 갔다. 자기도 자기 정체성을 몰라. 요 아, 자기는 어, 그냥 형 어. 그때 연락 참 많이 했을 때. 어. 락 연락하면 은형 뭐해? 나 드라마 보고 있지. <laughs> 형 경기는 나안 나가 나 그냥 겨, 나 드라마 보면서 월급 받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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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이러면서 150 받다가 이제 자, 다 이제. 중국에서 딱 처음 돌아왔을 때, 한국 봤을 때 음. 힘들었기 때문에, 딱 한국 딱땅 밟았을 때 눈물이 나는 거예요. 아, 야, 진짜 존나 힘들었어 얼마만에 왔어미 저기 중국에서. 한 5개월 있었나? 5개월 만에, 어, 어, 5개월 만에. 딱 왔어요. 어. 딱 공항에 딱 오고, 공항에 딱 와서 딱 집에 왔는데, 어. 며칠이 지나서 연락이 음. 왔어요. 그 연락자가 누구냐? 누구? 스노우 플라워. <laughs> 나는 눈꽃, 나는 눈 아, 설마 그 전설의 팀이 그때 결성이 되는 거야? 나는 눈꽃, 나는 상윤, 미끼, 그 다음에, 저 리라? 일단, 어떻게 멤버 보였냐면, 은 나는 어, 어, 어. 눈꽃이 나한테 그러겠어. 영민아, 우리, 너할거 없지? 우리 찰코 상금 100만원, 1 0 0만원이아 중국에서 150이 괜찮았는데, 한국 안 돼서 돈 아니, 벌이가 없었는데. 그게 100만원 맞나? 아무튼, 몇백만원인데, 그걸 쪼개잖아요. 아. 돈털어 가는 거요. 아 챌린저스를 처음에 네. 프로를 하자고 왜 이렇게 거창하게 한게 아니라 네, 그때 챌코좀 조밥이었어요. 어어어 어, 그냥, 어, 어, 그냥 그치, 그치, 그치. 아마추어 랭킹 높은 애들이 짱이었어요. 그냥, 음, 음, 그냥 음. 진짜 저희가 썰고 다녔는데 딱 가가지고 사, 회정이 나 연락하고 회정이 형이 다른 상인을 데려온대요. 어. 다른데 상 데려오고 저는 그 OMG에서 또그 OMG라고 중국 팀에 좀 설거지 하고 있던 리라을 데려왔어요. <laughs> <laughs> 아 너희가 어, 하나씩 데리고 왔구나 일단 어, 어 아, 설거지 하고 있더 어. 마지막으로 회이 형이 어. 그 스노우 플라워가 어. CV Max 아 CV Max 아역 역대급 탑 섭역대급 탑그 <laughs> 중에서는 개인 제일 인지도도 존나 많고 심이형이 맞지 네. 어 우리 우리 주장님 어. 주장님 딱 데리고 왔어요 어 나이도 있고 네. 어느 정도 제가 어 어떻게 저희가 뭉치긴 했어요 어야 그래서, 그래서 수소 생활 네. 한 거야 다섯 명에서 아니요? 저희가 그때 뭐가 있었겠어요. 어. 숙소도 없지. 그냥, 아, 그냥 저희 뭐 PC방이나 집에서 연습하고, 딱, 대회, 대회 그냥 PC방에서 대회하고, 딱 하다가 저희가 어쩌다 보니까, 롤 챔스 가게 된 거예요. <laughs> 아니, 그냥 우승을 <힘쓰고> 한번 <laughs> 하더니 갑자기? 딱 하다가 저희가 딱 결승전 딱 하고 이겼어요. PC방에서 <laughs> 다 헤드셋 쓰고, 딱 결승 딱이깁 근데 갑자기, 그 해달, 해설, 그 해달자분이, 자, 롤드컵 진출, 아, 롤드컵이래. 롤 챔스 진출하실 기회를 얻으셨는데, 거부할 수 있대. 근데 저희 반에 딱 이랬어요. 우리 롤챔스 갈수 있다던데. 그래? 어... 가볼까? 아, 원래 네, 롤챔스 본게 뭔가 본 자체가 아니니까. 약간 좀 현실성이 좀 그때는 몰라. 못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기 b j 였잖아 거의 다. 존나 현실성이 없었어요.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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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가 롤챔스로 간다고. 그래도 한번 가볼까? 아, 그냥 가볼까? 그냥 갔는데? <laughs> 갔는데 딱 올라갔어요. 이제 저희가 이제 경제팀이기고 이제 올라갔잖아. 너희가. 네. 마지막에 위너스 그 경제팀이랑 이제 영미 그. <laughs> 아나키랑 붙어가지고, 그때 몇대 몇으로 이겼냐? 그때 진짜 어떻게 얘기하냐면요. 어. 진짜 레전드. 아, 그때 정글이, 이랬지. 그때 정글이 이라 아니었다. 버블링이었다. 아, 버블링. 아니, 어, 어 자르반 하더네. 어떻게, 어떻게 얘기하냐면요. 버블링이 이 형이 존나 못하는 거예요. 어, 어, CJ 버블링. 어, 네. 어. 아 그래가지고 저희가, 페페, 페펜가 했었는데, 어. 아, 우리 지고 왔다 아, 아, 2대0으로 아, 지고 있는 아. 상황에서. 승승격자 마지막 판. 아 이건 갱쟁형이 아니라, 갱쟁형 판이 아니라, 이거는 그거 거긴데 챌린저스인데 어. 저희가 챌린저스 질뻔했어 결승전에서 어, 어. 패패하다가 저희 라인 싹다 바꿔서 왔어요 서포터라는 사람이 정글 가고 정글이 서포터 가고 탑이 탑이 원딜 가고 막 그냥 시맥형이? 그때 심맥형 맞나? 아, 그때는 심맥형 아니에요 어, 그때는 어, 어, 비타민이라고 있었는데 아무튼 어. 그렇게 라인 쌓 되게 라인 해가지고 그렇게 역전해서 이겼어요 아왜 그랬어? 멘탈 나가서? 아니요 그러면? 내가 너보다 잘할 것 같다고 <laughs> 경기 중에 싸운 거야? <laughs> 싸우진 않았어. 아, 어, 경기 중에 냥냥 그냥... 아, 이거, 이거, 회 갑자기 스노우플라워가, 어, 어. 아, 내가 그냥 정글하면 안 돼? 형 그냥 서포 가볼래? 아, 경기 중에? 네, 그냥 이겼어요. 이겨서, 어, 어, 그냥 이겨서 어, 어, 어. 올라갔어. 어. 그래서 저녁에 이상하 이겼는데, 어. 아, 거기서 이제 롤챔스에서, 롤챔스에서 그 승강전에서 경제형 음. 팀을 만난 거야 어, 경제팀을, 어. 그때 멤버는, 그때 멤버가 아마, 그때 멤버가 똑같나? 아무튼, 그때 멤버부터는, 그때는잘 그 기억이 안 나요. 어 그때 막 경제팀에서 경제 네. 그다음에 뭐 저기 그 복구 뭐 경제팀에서 했어요. 뭐 감자가 음. 뭐 이렇게 셌어 엄청 내고 막 이렇게가 셌 셌었고. 어찌어찌 이겨가지고 어. 저희가 이제 롤챔스 갔으니까 감독 코치랑 이제 숙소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어. 숙소 필요한데. 저희가 뭐 돈이..어디게 스저희를 있겠... 스포..그때는 스포해를... 폰 지금이야 첼코 막스폰해주 사람 많은데 그치. 그땐 진짜 없었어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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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첼코 팀이 없었지 거의 네. 그래가지고 저희 그러고 있다가 물어버리다가... 대박 어. 그때 그때 회송이 형이 어. 스노우플라워 나, 나는 눈꽃이 스폰서를 물어봤어 <laughs> 그게 누구야? 그, 어디가 그, 그게, 그게 어딘데? 형도 알아요 어디? 쿠티비 쿠티비? <laughs> <laughs> 아, 쿠, 아, 아니, TV. 아, 쿠티비, 네. 어, 어. 와, 어, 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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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 아, 진짜. 아, 레전드. 와, 아, 일단 저희가 그때 다 엄청 어리기도 하고, 쿠티비 어. 하니까 되게 막, 막, 유명하, 유명하고 되게 막큰 BJ들 많잖아요. 막, 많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와, 거기서. 팀도 있었잖아, 쿠티비 팀에 쿠티비 팀도 굿, 있었죠. 쿠타이거즈. 쿠타이거즈. 어. 그 팀도 잘 나가고. 저희가 그런 데서. 방송, 방송 계약, 계약 플러스, 숙식 제공 플러스, 그 팀을 자기네들이 그 인수를 하게 해주다는 거예요. 와, 개 십대박. 개 대박. 야, 야, 내일 다 바로 짐싸서 빨리 강남으로 오라고. 우리 숙소 구했다고. 그래, 그래가지고, 그래 저희 그래가지고, 바로 진짜 다음날에, 다음날에 진짜 바로 다 짐싸 들고 와가지고, 거기 삼성 가가지고 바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렇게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죠. <laughs> 그때, 아닌데, 저희 이게, 안학기 때, 제 행복했던 시험 물어보면은, 다섯 명다 쿠티비 때 같이 즐기고 었다고 그래요. <웃음> <웃음> 저희 진짜? 뭐, 아무것도 없었어요. 뭐, 감독, 코치, 없죠? 그냥 진짜 안학기, 말 그대로 무정부팀. 그냥, 그냥 진짜 완전 이, 이게 팀인가? 그냥, BJ들 모아놓은 거 아니야? 근데 지금 나... 생각해보면 존나 웃겼어. 왜냐면, 아나키라는 팀이 있고, 쿠타이거즈가 있는데, LCK 같은 그, LCK에서 붙어야 되는 팀인데, 밥도 같이 먹고, 네. <laughs> 어? 밥도 같이 먹고, 어디 보면 같은 선수끼리 이제 그걸 해야 돼는데 어떻게 보면 좀 쿠타이거즈는 잘 나가는 팀이고, 이게 좀 이제, 이제, 아나키 같은 경 이제 막 들어오는 팀이다 보니까, 네. 서로 뭔가 좀 아나키의 이제 팀원들이 좀 우상으로 보고, 어떻게 보면은, 좀 그런 것도 있고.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뭐... 벼락 같은 일이 있었죠 한 번. 별... 이렇게 행복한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는. 행복한 하루 하루 설마. 벼락 같은 일이. 벼락 같은 일이. <laughs> <laughs> 음, 음. 이게 이게, 단 형이 상상하는 그 일은 아니고요. 일단 원래 이게 법으로 협회에서 한한 한 회사가 팀을 두 개를 가지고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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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해가지고 저희가 졸지에 쫓겨났어요. <laughs> 다시 길바닥에 나앉은. <laughs> 길바닥에 나앉았어요. 아니, 나가래요 네. 아니, 씨 근데 그게, 어, 아, 진짜 아, 어, 갑자기 진짜. 아니, 그렇게 이렇게 네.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가 네. 어보세요 저희가 어. 데뷔 전에 나진을 잡아서 올라왔단 말이에요 어, 어, 어. 그거, 그거를 그거 고발한 게 나진인 거예요 아. 나진이, 나진이 예, 얘네 이거 쿠타 이군이랑 같이 있으면 안 돼? 아니, 안 되지 않아 하면서. 아, 이제 없어졌으니까, 나진. 어, 아, 나진에서. 아. 아니, 아니, 일렀어요. 그래서 저희가 쫓겨나가지고. 귀걸 나진이. 어. 진짜 큰일 났어요. 이제, 어, 이제 우리 어떡해, 우리 어떡해. 근데 저희가 되게 그지꼴이니까 협회가 되게 불쌍해가지고 숙소를 구해주긴 했어요. 잠깐. 아, 협회에서? 네, 협회에서? 어, 잠깐 구해줬어. 원래, 원래 안 그러거든요. 음. 제가 그때, 그때 그때에요, 제가. 아나키 스폰 점령. 자 그때인데. 아 아이비 아나키 스폰 점령. 그때, <laughs> 그때 어, 어. 랭킹 1등일 텐데. 데자 음. 그때가. 신영은 무리 올랐고 지금. 우리는 시발 바다만 주는 팀이 있어. 우리 존나 잘할 수 있는데. 어, 어. 랭킹 일등고 반복도 시찍고 그렇죠. 어, 하는데 어그랬다 조금 어. 나서 이제 샵페가 더 이상 지원 을못 해준대요. 그래서, 어. 스폰을 구해야 된대요. 그래서. 스폰을 못 가면 저희가 팀을 해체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왔어요. 스폰을 못 구해가지고. 어. 근데 저 저희가 그래가지고, 진짜 어떻게 했냐면은, 어. 다밤 빼라길래, 어. 저희 숙소에서, 남아있는 물품들 다까운 거예요. 어. 이렇게 남아있는 휴지 막, 다 우리 파, 거기서 파티 열었어요. 휴지 막 던지면서, 야, 우리 이제 곧쫓겨나가 집도 나가는데, <laughs> 우리 팀 해체해야 될것 같은데, <laughs> 우리 그냥 놀자 하면서, 이러고 있었, 있었는데, <laughs> 어. 아, 그렇게 이제 한 2주 후에 나가 상황에, 제가, 저롤했잖아요 심심해서. 어. 장난을 바꾼 닉네임이었어요. 어. 아나키 스폰 좀. 줘. 어. 솔직히 팀해체할까 생각하고 있었고. 어. 음, 이제 2주 네. 후에 우리는 나가야 되는 상황, 절박한 어. 상황. 진짜. 어. 그냥 한번 장난을 한번 바꿔봤어요. 음, 음. 설마 구이지 않을까? 딱 어. 그렇게 했는데, 갑자기 스폰이 왔어요. 너한테? 아니요. 누구한테? 카에서 연락이 왔대요. 스폰은 어. 그 팀, 대망의. 대망의! 대망의! 대망의, 아. 대망의 어떤 아. 팀이죠? 대망의 아프리카 팀 아프리카 팀에서! 아프리카 팀에서 <laughs> 아프리카에서, 야, 그럼 진짜, 너희가 이제 길바닥으로 나가고, 이제 어떻게 보면 롤챔스에 한 팀이 없어질 수도 있었던 건데, 아프리카에서 그거를 연락, 연락이 왔어, 어. 그래서. 어. 저희가 그때 시, 얼마나 상황이 안 좋았냐면요. 그, 심해형도 저희가, 심액형이 자꾸 나가고 싶대요, 팀을. 자기가 자기 너무 쓸모없는 것 같다고 어. 심해형은 진짜 되게 관종이셔서 자기가 쓸모가 없다 하면은 진짜 냉정하게 그냥 바로 뒤도 안돌고 나간단 말이에요. 음가, 아, 아, 약간 아, 아. 진짜 자기 그 있어야 돼요. 음. 그래가지고 저희가 나가지 마. 나가 붙잡았었는데 다음날 아침 <웃음> <웃음> 탁자 위에 편지 한통 <laughs> 있는 거야. <laughs> 했는데 같이 우리가 말을 잘했는데 다음날 아침 <laughs> 자고 일어나니까 편지 한통 있어요 편지 학창에. 한 통이야. 아니 갑자기 나는 눈꽃시 일어나서 야심명금 지금 막았어 이러는 거야. <laughs> 뭔 개소리야 하면서 우리가 다붙이 일어 나거든편지가다 읽었는데 진짜 진짜 이게. 얘들아 형님 <laughs> 형님 미안하다 그냥 우리. 우리 똑똑, 똑똑하, 똑똑하고 착한 우리 쥐돌이 영민이, 어? 아니, 제폰 구했다고 했는데, 구해, 안구해기 전에? 구기 전에. 구하기 전에? <laughs> 그, 구하기 전에, 어, 얘기해 그, 상황이 안 좋았거든요. 어. 그래서, 편, 장문의 편지를 쓰고, 가셨어요, 그대로. <laughs> 그러고 며칠 만에 스폰 구해졌어? 아니, 치맥형이 돌아온다 그랬어요. 어. 챌린저 800점 찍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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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근데 안 돌아오고 그리핀 감독으로 가셨대요. <laughs> 아, 아니 끝내 돌아오지 않았어요 심해 이한번더난 심해 형은 결코 돌아오지 않았어요. 아그 다음 에 이제 너가 아프리카로 들어가고. 아니, 진짜 농담이 아니라 편지 내용에 형이 챌린저 800점을 찍어서 너희들이 앞에 당당하게 다시 돌아올게라고 했는데 그 이후로 <laughs> 볼 수가 없었어. 요 챌린저 800점 애들 데리고 왔네 그냥. <laughs> <laughs> 그래 뒤 아니 챌린저 800점 애들은 다기가 구하더라고. 자기가, 자기가 <laughs> 구하고 있네. <laughs> 아니 그렇게 해서 돌아오지 않았어요. 어, 그렇게. 딱 그렇게 며칠 이제 이제 약간 팀매츠만을 음. 기다리고 있을 때 어. 아프리카 스폰다 왔죠? 음. 제가 근데 거기서 가 되게 저는 되게 선택의 갈림길이었어요. 아 그때 는 네. 이제 많이 좀 많이 이게 또 왔다 갔다 하니까 네. 어, 어, 어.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런데 아프리카 때는 제가 이게 제일 많았어요. 제가 어, 그거, 좀, 그거, 어, 그 수준 맞아 근데 제가 좀 제일 스타성이 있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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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때, KT한테 제이가 오면 동시에 아프리카 스폰이 왔거든요. 네. 잠깐! <laughs> 아니, 그 때가. 그 때, 대한민국 랭 1등이었잖아, 너 네. 계속. 그 때, 스팀, 스네이크 팀에서, 스네이크 팀은 3억이랑 KT랑 아프리카 이렇게 있었어요. 잠깐 3억? 2억 5천, 정확히 2억 어, 5천. 2억 5천? 그, 2억 5천? 중국이랑, 어. 2억 5천이랑, 중국 2억 5천, KT 아프리카. 아프랑 아프리카. 근데 어. 제가 그래서, 좀 고민 많이 했죠. 좀 많이 했죠. 근데 솔직히 중국은 약간 그런 거 있었어요. 주, 중국 가면 끝이다. 나한번 가봤으니까 니가. 중국 가면은 이왕 갈 거면은 돈을 내 몸값이 더 풀렸을 때 가는 게 낫지. 가서 이제 의사소통부터 배워야 될거같은데내 연봉이 2억 5천에서 끝나기 좀 아쉬운 거예요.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딱, 실력이 정점이 오르니까. 아, 너큰 그림을 보는 거죠? 음, 음, 음. 그림은좀 음. 실패하긴 했는데. 어, 아, 일단, 일단 여기서 날리고, 일단, 일단 중국은, 아, 찍혀. 아우, 죽은 짤. 어, 죽은 짤, 죽은 짤, 죽은 짤. 그 다음에. 그래서, 아, 근데, 내가 많이, 어. 많이 고민한 끝에. 근데, 미안. 나 KT 갈게. <laughs> 아, 잠깐만. 아, 아니, 아프리카가 아니고, 아, 미안. 아프리카가 아니고, 잠깐만. 리얼 개씨 빅 찬스. 내 인생의 <laughs> 최고의 찬스. KT <laughs> 무조건 가야 된다 그러면서 아유 <laughs> 아유 나 간다 하고 <laughs> 어딱 저희 감독님한테 어저 KT 갈게요 연락 주세요 KT에서 저 그때 아니 님들 들어보세요 KT에서 저한테 얼마를 제시했냐면요어슨 말인데 돼? 네. 어, 어 되게 오래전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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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오래전이니까 어. 월150 받는 그 아나키 인생에서 월 150에서 월 600까지 주겠월 600까지. 연봉 7,200? 500인가, 600인가 그 사이에서 맞춰 주겠대요. 바로가 애지씨. 아, <laughs> <laughs> 개야 내가 아, 2억 5천원 날렸지만, 네. 어? 아, 그래가지고, 어? 어. 아, 실한가? 자그 근데 K.T 멤버가 누구누였어 그때가 스코어님 있으셨고, 어, 스코어. 그리고 에로우. 에로우. 그때막우승하 그럴 때 아니야? 하찬이 막 네, 있고? 썸데이. 어, 썸데이. 하찬이. 하찬이. 막, 그때 인셋 비 있을 땐가 아니야, 아니야, 그 때. 인셋하고, 아니요, 어. 딱 그때. 어, 그래가지고. 야, 솔직히, 너 마음 이거였겠는데, 딱 봐도. 멤버 존나 좋으니까. 솔직히, 니가 생각했을 때, 아프리카 지금 프리스 멤버보다 좋으니까, 여기서 우승해가지고, 연봉 존나 많이 지아서 한국에 있든가 중국 가든가 해야지. 솔직히 뭐안았잖아 이거잖아. 어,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어. 가려고 했어요. 응. 짐까지 쌌어요. 어 간다고 말을 해놓고 다. 저희 그때 진짜로 그냥 서로 풀풀이 허터지상 허터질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형들도 가래요. 응. 음. 오케이, 그럼 간다. 진짜 가. 그럼 수고고 갔죠. 근데 문제 있는 거예요, 여기서또 <laughs> 문제가 생긴다. 도대체 인생이 거의 파란 반장하다. 문제 무슨 문제가? 제 존재가 좀 문제긴 하죠. 아니에요. 아니 <웃음> 어, 제 영향력이 좀 크긴 컸나봐요. 어, 어, 어. 아프리카에서, 아프리카에서 미키가 나가면 계약하기가 좀 힘들게 힘들겠대요. 진짜로? 진짜 그랬을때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좀잘 모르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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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거기, 거기서 팀장님이 너가 가면은 <laughs> 기존 멤버들이랑은 계약하기 힘들 수 있다, 힘들 것 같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어린 어린 마음에. 어릴 때는 친구가 전부고막 그런데, 아니 제가 또 정이 뭐라고, <웃음> <웃음> 아 그래요 그럼 그러면 그 우리 쿠팅즈때그나 같이 나나 나, 나, 나가서 쫓겨 있었고 휴지도 같이 뜯었고 했던 나의 동료들이 스물 스물 떠오르면서, 어 그래서 아 그러면은 아프리카에서 있는데 또나갔어요또 나가서 형들이랑 얘기했어요. 근데 자 다들 들어봐. 어, 나 이제 대장이니까. 오, 수진 니가 대장이니까. 어, 자 다들 내, 들어봐. 내가 없으면은 계약이 안 된대. <laughs> 아니 아니 내가 없으면 계약이 안 된대. <laughs> 아니 내가 여기 옆에 붙고 싸기냐 다 네. 앉아 있고. 어. 내가 있어야 계약이 된대. 어. 그래서 내가 생각해봤는데. 계산 생각해봤는데 내가. 내가 돈을 좀더 받아야 될것 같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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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내가. 어, 어. 아니, 내가 돈을 좀더 아, 내가 돈을좀더 받아야겠다. 형들은 뭐 어떻게 알아서 대충 하시고 아, 300 받던가 하시고, 아, 사, 300 받던가 하시고, 나는 아, 450 받을게. 아, <laughs> 아니 네, 아, 예산이 전했으면 니네 알아서 받고 나는 쪽 450. 450. <laughs> 어, 그래가지고 거기서 혼을 봤어요. 일단 아, 아 그래 형들이 어, 어. 오케이 알겠어. 아 알겠어 해서 제가 아프리카 남은 거예요. 네그렇게 아, 그, 네, 그렇게서 아, 그렇게 아프리카가 된 응. 아프리카 프릭스가 탄생을 한 거네. 그렇죠. 아프리카 네, 탄 아프리카 프린스 탄생의 내막이네 이게. 야 근데 야 솔직히 여러분 이거는 존나 착한 거지. 진짜로. 제가 근데 제가 이렇게 느껴보면서 딱아 어... 아, 예, 네, 느껴본, 느껴본 건데, 여러분, 정다 필요 없어요. 그냥, 기회 왔을 때는 잡으세요, <laughs> 다 필요, 그냥, 싹다 필요 없어. 그냥, 저는, 저는 팀 믿고 싶어서 정이 남아서, 예? 여기 있었거든요? 근데, 저 빼고 다 사라지대요? <laughs> 아니, 저넥스 <전익수> 씨발, <시발> 개새끼. <laughs> 아니, 아니, 상건엔상건엔 <산권엔>, 내방. <laughs> 전익수, 우리 얼수, 요즘 얼수로 유명하시죠? 우리, 저기, 스트리머, 스트리머 전익, 어, 전익수씨. 아니, 사람들이, 와, 익수 존나 잘한다, 익수 존나 니까 그러니까 되게 막 띄워주니까, 우리 얼수 형이 대가리가 존나 커져가지고, 나 내년에 개획 못할 것 같아. 어? 음, 아, 아. 어, 어, 어 영, 영민아, 형들 미안. 나월천 아니면은 못할 것 같아. <laughs> 아 연봉 1억 <laughs> 일단 무조건 연봉 1억이네 아, 어. 아니 대가리 존나 커져가지고 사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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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월천 아니면은 못하겠대요. <laughs> 아니 <웃음> 이불. 아니 그래서 어. 간. 아프리카가 이 그건 오바지 아니아오바지울 어, 그러니까 그래, 아니, <laughs> 올려는 주는데 어. 울려는 주는데 거, 거기까지는 거기는 안 된대요. 이성형이 음. 어. 그럼 전 나갈게요. <laughs> <laughs> 그럼 저 나갈게요. 아, 진짜, 진짜 나가. 어, 그럼, 그럼, 그럼 저 나가겠습니다. 어, 여, <laughs> 영민아, 상윤이 형, 익수 형, 아 상윤이 형, 감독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하고 <laughs> 나갔어요. 아, 나갔어? 나갔어요, 진짜로. <laughs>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하고 갔어요. 그리고, 다른, 다른 해외팀 간 존나게 잡다가, <laughs> 갈팀 하나도 없어져가지고, 지메어로 도망. <laughs> <laughs> 아, 아, 존나 웃기네. 근데 그렇게 태희 형이랑, 그 전익수 이렇게 도망가고 어... 다음 선수들 어... 이제 그렇게 남은 게다 상윤형뿐이에요. 상윤형, 상윤형 어... 빼고 다 도망가더라고요. 눈꽃이 너 어디 갔냐? 아, 눈꽃이 락스 간 아, 어디, 어디가 지내어 갔구나 아닌가? 어디갔지? 회종이 형은 삐져가지고 아... <laughs> 아프리카가 <laughs> 어... 자기 원하는 만큼 자기가 원하는 만큼 몸값 출정을 안 해준다고. 아, 다 되냐? <laughs> 아니, 아니, 다 오래된 아, 일이야. 이... <laughs> 삐져가지고 도망갔어요. 아니, 그니까 저는 야 그거죠. 아니, 아니 같이 왔는데 좀 어. 아니 좀 같이 해서 전 뭔가 를 같이 이루고 싶었는데 네, 네. 와씨 같이 못왔네다싹다 다 도망가더라고요. 어. 야, 그래서 빨리 너 로린 로렌, 린생 그래서 아프리카 너 존나 맞아 아프리카 낙스 지금 팀 존나 많잖아. 저 그래서 저는 어. 또 그때까지 또또 정이 돼가지고 어. 여러분, 여러분 이거는. 2, 3년 전이에요 2, 3년 전 아유 오래됐지 진짜로 제가 이제 데뷔 4, 5년 차인데 아, 아 그러네 그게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아프리카 제가 프리카 제가 나오고. 또, 또 정이 또 넘쳐가지고 어. 강현종 감독님도 나가시고 어. 상윤 형이랑 저랑 남았어요 어. 아프리카에 상윤 형은 그동안 제일 끈끈했기 때문에 형 나랑 같이 가자 어디든 그래가지고 <laughs> 나 상윤 형이 하현형도 너가 아프리카 안 남아 있으면 자기도 안 남을 거래요. 와, 의리 <미리> 지리네. 와, 가이 형! 오현이 형! 오현이그오이시오 가이시오. 이시오 가이시오. 가이이제 팀을 이아오 가이시오. 이시오이시오 가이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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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시오 가이시오. 이시오이시오이시오이시오이시오이시오이시오이시이 내년에 봅시다. 아, 여기서? 아, 이제, 이제 썰, 이제 풀수 있는 사건 여기까지. 네. 어, 왜냐면, 이제 1년 전, 2년, 1년 전, 막, 이게 2년 전 들어가면은, 이게 되게 복잡해져, 맞지? 어, 이제 나오면 안 되니까, 야, 여기까지. 위키썰. 좋다, 좋아. 아. 비쌍윤비쌍윤 야, 어, 아. 빗상현. 요약은 비쌍윤이네 아, 그냥. 아, 아, 상윤이의 의리가 넘치긴 했어. 어, 했으니까. 그러네. 후. 그래서, 이제 그냥 큰직 큼직한 거 말씀드리면, 락스에 있다가, 바로 지금 저거 미국팀이구나? 네아 락스 있다 바로 미국팀이네 락스는 너무 최근이어서 아 너무 최근에 말하면 안된다 어 말하면 안돼 어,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자 이게 바로 이제 미키의 <laughs> 일대기였습니다